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고구마를 자란 걸 준비했습니다. 고구마를 많이 하면은 잔게 남게 마련이에요. 좋은 거는 팔아 잡수던 분도 있으시지만 저는 이제 좋은 거는 이제 지인들 이 사람 저 사람 나눠주고 굵은 거는 마탕으로 쓰고 이렇게 잔 거가 남았습니다. 잔 걸 가지고 오늘은 고구마 묵을 만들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한 6kg 돼요. 다듬어 가지고 씻어 가지고 이래 했는데도 이 고구마 껍데기 그냥 할 거예요. 고구마 껍데기에 또 영양분이 많죠. 그래서 고구마 껍데기 그냥 하고 이걸 썰어 가지고 또 믹서기에 갈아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고 품도 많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걸 소비하기 위해서는 고구마 묵이 그래도 많이 이게 고구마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고구마를 잘게 썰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를 믹서기에다 갈려면은요, 요게 잘 갈리게끔 그냥 통으로는 안 갈려지죠. 약간씩이라도 이렇게 썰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갈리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줍니다. 이렇게 갈리기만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썰어줍니다. 이렇게. 네. 잘게 썰어진 고구마는요, 믹서기에다 곱게 갈아줍니다. 썰은 고구마를 이렇게 고구마 그냥 안 갈아지죠. 그래서 물을 이렇게 1리터를 부어서 고구마가 잠길 정도 부어야지 잘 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붑니다. 예, 이 정도, 이 정도. 이러면 고구마하고 잠길 정도가 돼서 그래가지고 보고 갈아봅니다. 물을 잠길 정도가 아니고 고구마도 조금 더 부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잘 갈려요. 이렇게 물이 찰랑찰랑 해가지고 갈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붓고 가니까는 잘 갈려요. 그럼 그렇게 해서 갈면 되겠어요. 네, 이렇게 갈아진 고구마는 이제 망에다 받쳐가지고 그걸 짜줘야 돼요. 망에다 받쳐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꾹꾹 주물러서 이렇게 두부 짜듯이.
네, 이렇게 굵은 찌꺼기가 나와요. 나오고, 요 찌꺼기를 갈고 또 받치기를 반복 한 3번 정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앙금이 많이 나오죠. 네, 요걸 이렇게 받친 요 국물은요, 이제 앙금을 안 쳐줘야 돼요. 요게 만물이라 그러죠. 예, 요걸 이제 앙금을 안 쳐줍니다. 앙금을 한 5, 6시간 가라앉혔어요. 이거 이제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살. 잘 가라앉았습니다. 예, 너무 잘 가라앉았어요. 냄비에다가 전분, 가라앉은 전분을 전부 집어넣습니다. 잘 안 떨어져요. 무 쓰는데 이게 아주 진해요. 그래서 이제 물은 부어가면서 이제 이렇게 쏘아가면서 붓기를 하고, 너무 묽으면은요 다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소금 1잔 넣어서 한 15g 정도 됩니다. 이걸 넣어서 이렇게도 계속 저어줘야 돼요. 보시면은요, 물이 벌써 앵기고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앵기죠? 열심히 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되다 싶으면은요, 물을 또 약간 부어가면서 해야 돼요. 지금 너무 묽게 잡지 않았거든요. 되게 잡았거든요. 묽으면 축축 쳐져서 좀 물을 좀 제가 되게 잡았어요. 예, 저어가면서 너무 되다 싶으면 물을 좀 부어줘야 돼요. 그러면 된 게 느껴지죠? 그럴 때 물을 좀 더 부어야 돼요. 네. 보시면은 붕글붕글 여기 끓고 있어요. 좀 더 끓여줘야 돼요. 그래도 저어가면서 아주 차져가지고 잘 안 젖어요. 팔이 아플 정도예요. 좀 오래 이렇게 끓여줘야 찰지요. 찰지다 그러죠? 네, 찰지거든요. 그래서 힘들어도 좀 더 끓입니다.
이제 그만 불을 꺼줍니다. 양이 얼마 안 돼서 작은 데로 옮겼는데요. 이래가지고 그걸 맛 덮어놓습니다. 그러면 이게 껍데기가 없어요. 껍데기가 없고 다 똑같아. 아래 위가 똑같아지거든요. 이렇게 덮어서 식혀줍니다. 네, 묵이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잘 됐어요. 이거 갈아서 그걸 즙을 짜가지고 해도 묵이 잘 돼요. 이 농도만 잘 맞춰서 써주면은 묵이 맛있는 고구마 묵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잘 됐어요. 이걸 한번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고구마 묵을 만들어 봤습니다. 과정이 힘들고 복잡하고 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보기만 하세요. 이렇게 고구마 묵도 만들어 먹는구나 하고 보시기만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